이거는 임진강 국화석.
예, 훅곡이죠, 훅곡.
예.
아, 훅곡이 여백미맞게 꽃이 아주 잘 피었습니다. 요즘엔 임진강 가도 이런 거 보기 힘들죠.
아유, 만나기 힘들어요.
아, 쉽지 않죠.
아, 옛날에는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게 좀 많이 형성이 됐었는데, 아, 수석인들이 많이 탐색을 해갖고 요즘은 보기가 힘들 겁니다.
예.
이게 아주.
이렇게 여기는 됐어. 이렇게 됐고. 형님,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자, 이게 저기 어디 가대리 장석 같네요.
예, 맞습니다.
아, 아주 웅장하고 좋네요. 요거는 어떻게 감상을 하시는 거야?
이게 이 장석 이게 모암이 잘 안 나오는데 사이즈도 큰 게 없고 이게 색 대비도 잘 나오고 뭐 추상적으로 보기도 하지만 이게 색깔로 이제 감상을 하죠.
태양이 떴네.
네네.
색채색 쪽으로.
예, 요 태양이 조금 이쪽으로 붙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laughs> 모암이 참 좋고 이제 이 수마가 잘 됐어요. 예.
나름대로 뭐 색 대비, 모암 대비, 뭐 아주, 네, 아, 좋습니다.
색깔 색채색으로 이제 감상을 하는데 보기 좋습니다.
아주. 뭐 장성이 대작이네, 이 정도면요.
예.
한 40 정도 사이즈 나오겠는데, 그죠?
40, 한 50 정도 나오죠. 예.
아, 예, 예. 4, 50 정도 나오겠네.
예.
아, 대작으로서 뭐 좋습니다. 아, 요거 뭐 아주 재밌게 또 이렇게 연출이 됐네.
이거는 이제 계란천에서 나오는, 네, 변화석.
아, 변화석이.
계란천.
그 뭐, 가운데 뭐 이렇게 뭐 돌이 하나 박힌 게 있네.
자연적으로 돌이 박혔는데, 예, 자연스러운 게 참 보기 좋아요.
아, 자연적인 거예요. 아, 자연스러워서 일부러 제거를 안 하셨군요.
예. 네.
아, 좋습니다. 아주. 변화가.
아, 난 개인적으로 이 돌이 마음에 들어.
아, 이게 예, 서강.
평창 차돌.
서강 평창 차돌.
평창 차돌. 아,
예.
아, 검은 목으로 아주 상경이 쫙 웅장하게 잘 들어갔네.
예, 상경에 색 대비도 잘 나왔고, 예.
그죠? 좋습니다. 아주.
보기 좋아요. <laughs>
이거 꽃돌이라 그러는데 이게.
네, 이거 아주 특이한 꽃들이죠?
예, 이게 이제 저 평창강 상류 쪽에 나오는 이제 청자 특이석인데 꽃돌이 형성 뭐 꽃대는 형성이 되지 않지만 특이하게 나온, 예, 줄무늬식으로 나온 청자 꽃돌이라서 꽃돌 형 일종이에요.
네네. 아주 특이한 꽃들이군요, 이게.
저 사이즈가 한, 예, 60 정도 나오고, 예.
네네. 아, 좋습니다.
이게 극히 드물게 나와요.
여기 보기가 좀 힘들죠, 이런 석이죠?
예. 쉽지 않습니다. 예.
꽃돌은 그래도 가면은 그래도 뭐, 어쨌거나 좀 볼 수 있는데, 요런 석들은 석질이 같은 꽃돌에 까도 석질이 좀 특이하고 웅장하게 아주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네.
자, 아주 꽃이 화려하네, 그죠?
이거는 무의돌입니다.
아, 이거는 무의석이군요.
예, 그 가대리.
아, 가대리에서 청자 꽃석이
예.
청자 꽃돌, 턱이
청자.
이거는 전국에서 한 2명 정도만 가지고 있는 꽃입니다.
꽃돌.
일단 사이즈가 보가 한 40 되겠네, 보가.
아, 네네네. 아, 예. 가대리 청자 이거 홍매로 보시는 거죠, 홍매.
예.
예, 매화석으로 아주 귀한 석이죠.
웅장합니다.
이게 뭐 전국에서 제가 듣기로는 한 손가락 안에 꼽힐까 하는 그런 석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한 세네 사람이 소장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 세 사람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귀한 석이에요. 이 가대리에서는 청자꽃석이라고 아주 뭐 화려합니다. 야, 이 변화석, 아, 변화석이 엄청 좋네요. 이야, 이거 뭐 포도알같이 이렇게 오목조목하게 아주 잘 표현이 됐네요, 이거요.
예. 이제 요번에 이제 감상하면서 보고 있는 저 이제 양도 받은 돌인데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아, 요즘 뭐 이런 탐석, 옛날 돌이래 갖고 요즘 이런 거 탐석하기 매우 어려울 거예요.
탐석은 거의 안 된다고 해야죠. 예.
그래서 아마 뭐 제가 봐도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고 해서 송 대표님이 양도를 받으신 것 같으네요. 아, 좋아요. 뭐 조금 가치가, 양도가 조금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그래도 뭐 이런 거 한 잔씩 가지고 있어야지. 그래도 보는 맛도 있고 물치는 맛도 있고 소장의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이 돌 좋네.
야, 이거 좋네요. 이건 어디 석인가요?
이게 계산 스타치, 예, 저기, 예.
아, 계산 스타시 변화 좋고
투도 있고.
변화의 투의, 예, 사이즈에, 예.
간통의 사이즈 모함.
제가 이거 아끼는 색이에요.
이야, 좋네요.
예.
예, 아, 아주 좋습니다.
이게 몇 가지 연출이 돼.
여기
여기가
아, 예, 뭐 호피석도 있고 다양하게 문양석들이 있고.
아우, 이건 메인석.
자, 야, 이건 뭐
이건 백마 형님도.
백마이
<laughs> 이건
메인석.
<laughs> 대장임 대장.
뭐
야, 수마.
대작의 주라기 역석 천년기년석이라 그래갖고, 예, 지정된 석이에요.
예. 사이즈가.
그래서 뭐 이거는 저기 정선 밤섬에서 어렵게 힘들게 무의하고 같이 둘이서 보드에 태워갖고 이렇게 치석을 한 석인데, 아, 웅장하고 수마, 사이즈 대비 이 모자이크로, 역석이 이렇게 형성된다는 게, 보기가 조금 드문 석인데, 좋습니다. 물론 뭐 사진상에도 좋지만 실물이 더 좋습니다. 이건 아주 뭐 웅장한 게 아주 좋네. 자, 이것도 청자석이네요.